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호. 민영아, 진짜 생일 축하한다. 아, 형아, 웬일로 선물 가져왔지? 선물을 안 갖고 왔는데 다음 주 형아 생일이다. 다음 주가 형아 생일이면 내가 생일 선물 준비해야 되겠네. 우와, 오늘 민지의 생일이에요. 생일. 형아, 안녕? 형 오늘 생일이었나? 응, 맞아, 민영아. 너무 기뻐, 기뻐, 형아는. 형아, 근데 나 군대 가. 민영아? 그럼 형아 생일 선물은? 상관없어, 형아. 나 이제 가야 돼. 빨빨. 으, 형아, 고마웠어. 군대 갔다 올게. 민영이랑 함께, 함께 했던 주마등이 생각난다. 그때는 군대 가기 전만 해도 행복했었는데. 민영아, 응. 형아, 나 이제 왔어. 보고 싶었어, 형아. 민영아, 드디어 왔구나. 생일 선물은? 암튼 내가 민영이를 위해서 그림을 그렸어. 멋지지? 아, 형아, 그게 나야? 정말 너무해. 뭘 봐, 형아? 힝. 뭐 민영이가 화내도 괜찮아, 민영아. 민영아, 그거 알아? 오늘 형아 생일이다. 생일 선물 갖고 왔지, 민영아?